가위바위보.
어,
단이 이겼다.
이다, 이다 있어요.
좋아요.
미어줘.
응, 밀어줄게. 있자.
엄마 톡톡이 안 나오는 다니.
초코볼 들어간 거 엄마가 봤다.
많이? 어, 더 많이 톡톡을 주세요. 엄마 띠를 많이 먹고 싶어요.
음,
여기, 여기, 여기 빠져다야도 누워지잖아.
맞아. 위험한 물건이 없으면 바코드 스캐너가 가...
이다. 이다. 어, 어, 아직도 파워는 없다잖아?
아, 웃겨.
아직도 파워는 없다잖아?
엄마는 안 났어.
나 봐봐.
아, 지금, 지금 무슨 향수 냄새 나네. 친구들아, 뭐했니?
쭈지야, 마, 뭐였니?
<laughs> 좋은 하루 보내?
어, 좋아.
단이 뭐라 해야 돼?
엄마 좋아. 화장실 많이, 어, 화장실 많이, 많이 보세요.
아! <laughs> 알았어요. 고마워요.
응, 응, 비, 비?
응, 여기 있네?
어디?
응?
어디?
<laughs> 어, 거기.
눈이 와요, 눈이 와요, 눈이 와. <laughs> 눈이 와요, 눈이 와, 눈이 와.
케이크는 콩라면 먹었다.
응, 응, 응. 봐봐.
음.
흥나요, 강이 엄마. 응, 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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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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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나나, 랄랄라.
아니야.
이거, 이거 자인나야도 부르는 노래다. 이거, 이것도 재밌어.
뭔데?
나나, 나는 투더니 바다 있어요. 이것도 재밌어.
너 진짜 노래 잘한다. 가수야?
투더니 푸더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그래도 밥밥 밥 걷어야 그러니까.
그랬어?
응.
응.
칸이 어디 집에서도 콩나물 나왔다.
응. 그랬어, 오늘?
응. 아니 아니.
음.
그, 그 딴 나라 어디 집에서 콩나물 나왔다.
음, 예전에.
응.
음!
가위도 이렇게 말아 먹으라도.
응, 좋아, 좋아.
엄마도 많이 빨리 말아 먹어봐.
응.
음, 진짜 맛있다. 할머니 밥도 좋겠나 먹었잖아.
응, 그거 할머니가 싸주신 거야.
이거 할머니도 족족이야?
이건 엄마가 산 고기.
응, 응, 떡이 똑같아.
쫄깃쫄깃하지?
<laughs> 이거 똑같겠어.
쫄깃쫄깃. 똑같아.
응, <laughs> 떡이다. <laughs> 막혀 막혀하고 막혀 막혀나고 뛰었잖아. <laughs>
삐로링 왕자의 친구 찾기. 뭐야? 아니, 국 조심해.
어, 아기도 있어. 원래 타타 토이 나기다. 음, 엄마, 왜, 왜 이런 후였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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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머니 뛰다 와, 뛰다 오면 또 딱이다.
사랑해, 잘 자.
후이,
뿌이, 내일 만나.
음, 이쪽이 저기다 이거 탄이 다 있다.
어, 정말 고마워. 엄마야.
진짜 아파.
좋은 하루 보내고 와.
응. 이거
다니 장화 신으니까 농부 같다.
뭐야? 누군이 다 왔지냐?
어, 농부는 진흙에 발이 빠질까봐 장화 신고 그러거든.
얘다.
그럼 거기 다 청소해야 돼. 여기 경비 아저씨가 다 이렇게 청소해 놓으신 거다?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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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쳐다 보이다.
그럼 청소해야 돼.
응? 어디로 줘도?
밑에 다 나뭇잎 치우고 가야 돼.
응. 엄마, 그만.
그만.
아프지, 이러다 하고.
등 이렇게 해줘.
응.
어, 더워라. 어, 더워라. 얼마나 논 거야.
어, 보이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더워도 타요, 타다, 타다.
<laughs> 왜 삐졌지? 넘어졌는데 엄마가 바로 안 봐서?
제발 안 할래.
왜? 왜? 와, 여섯 시 한 십 분? 십오 분? 그쯤 들어가가지고 단이 닭구이 해주고 버섯이랑 양파 볶음, 그리고 지금 콩나물 볶음 무침하고 있어요. 단이 방금 하던 심호흡 계속해. 진정됐어? 손 똑바로 들고 서 있어. 뭐 잘못했는지 생각했어? 정확히 했어? 엄마한테 와. 단이 뭐 잘못했어?
너무 짜증났어.
뭐 넘어져서 짜증냈어? 구슬이 떨어지면 다시 주우면 돼. 엄마가 도와줄 수는 있는데 엄마도 하고 있던 일이 있었어. 단이가 엄마 떨어졌어요, 도와주세요 했으면 엄마 바로 가서 도와줬을 거야. 근데 단이 떨어뜨리자마자 어떻게 했어? 그럼 안 되는 거야, 단아. 속상한 마음은 말로 말해야 돼. 엄마, 단이 구슬 떨어져서 속상해요. 같이 주워요. 하면 되잖아. 그리고 엄마가 진정하라고 말했지. 진정하는 게 뭐야? 심호흡하고.
어,
또 어떻게 해야 돼? 진정된 상태에서는?
응, 다, 다, 뭐다 못하지, 다, 다, 다.
생각해야 되지. 일로 와. 그러지 마. 알았어? 너 이거 젖은 상태로 몇 분을 있는 거야, 어?
너무 짜증.
뜨겁지? 그니까 왜 이렇게 짜증을 내? 지금 일곱 시가 넘었잖아, 다니야. 아휴. 응? 뭐 먹을 거야?
그래서 힘 없다, 진짜. 엄마가 주문을 다 이제 보냈다.
오케이.
엄마가 엄마가 이렇다에 다니다 이랬다 했다. 이 다니다 이랬다 했다.
어. 어, 그래.
뭐 이랬다.
다니 이겼다.
엄마 탔다.
엄마 졌고, 엄마.
어, 봐봐.
응.
우지도 좀 있어.
새벽에 비가 좀 왔나 봐.
좀, 어, 엄마 좋아하구나요.
어? 엄마가 먼저 말라 했는데?
엄마
다니가 먼저 말해버렸네? 퇴근했어요.
진짜 도끼 어디도 됐다.
그래서 우산을 펴야겠어?
어.
어. 어이! <laughs>
비 어디, 비 어디 소리 아, 안 나지다. 이 진짜 도끼 비 오도 있나?
오고 있네.
어, 야온이다.
어디? 어, 그러네?
어디? 야온아! 어, 당연히 이사 알아주지.
인사, <laughs>
어, 이사 어디다?
인사했어, 야옹이가?
응.
아.
야온아!
어이? 안 가네, 야옹이 도망 안 가네.
괜찮아?
야옹이는 사람이 가까이 가는 걸 무서워해.
원래 어디 엄마 조마다 진짜 다이지야 오니니?
아, 여기 갔을 때도 도망갔는데?
어.
어, 저 야옹이는 다니랑 이야기하고 싶었나 봐. 그치?
당연히 이야기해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어, 다이, 다니도 웃었지 뭐 엄마도 다시 웃었다?
어, 알았다.
어, 다니도 웃었지 뭐 엄마도 봤어?
비 안 오는데도?
아니 비 오면, 비 오면 엄마도 다니도 봤어?
오면? 따, 알겠다.
웃었지 엄마?
알았다.
엄마 비 오나 보다 엄마 대답 바로 웃었다.
우산 쓸까?
어.
이상하다. 비 안 왔는데.
비도 엄마 비 웃, 웃다 웃 갑자기 확 나이도도 있기니 웃다 뛰다.
어, 알았다. 어, 다니 이거 쓸 때 이렇게 앞으로 해야 돼. 안 그러면 다니 얼굴 맞아. 알겠지?
응. 다니 아빠잖아.
응.
아빠가 또 아팠다 나다 들었다.
아빠, 집에만 있으니까 심심해요.
어.
밖에 나가면 안 돼요?
또 아팠다 나다다.
네. 나나네.
아니 오늘 비 안 오니까 뒤에 찾아 나오다.
네.
자.
뒤집혔어?
어, 비 안 오나?
비 안 와.
다리 아파?
아니, 다리는 안 아픈데.
어. 엄마, 아. 이빨 또, 다, 얘다. 이, 이빨 또 떴어. 이빨 어떻게 떠? 어, 뭐.
다나 어제 도아 있잖아. 어디 갔다 왔잖아.
응.
치과 갔다 온 거래.
나도? 진짜?
치과 갔다 온 거래.
따따따 오더야?
응, 우리도 치과 한번 가야 되거든.
어, 아, 와, 진짜, 진짜 안 달라? 아,
왜 그래?
진짜 안 달라!
왜 가는지 알아?
아니,
왜 소리 질러?
어, 못 따지나 없잖아. 진짜 안 달라. 와, 진짜 따지지 몰라.
가면은 이거 위에 화면에 뽀로로 같은 거 뭐 나온대.
자, 할머니 뭐 빠위 뽀요로 따지도 나온다?
응. 응, 거기 좋대.
아, 좋다.
응.
너, 저기, 저기 좋다도 누대마야 줬어?
근데 왜 화를 내? 좋아, 엄마가.
진짜? 저 엄마다?
응?
알았어, 왔나?
아림장 왔나 봐줄까?
응.
보고 싶어?
응.
제가 이번에 여기 뭐라고 했지? 그 푸푸 사장님이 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프랜드. 여기서 이번에 처음 샀는데 원래 이런 무지는 꼬숑 거를 사려고 기다리다가 꼬숑이 너무 늦게 오픈해가지고 다른 것들 먼저 사고 최근 어제 꼬숑도 새로 주문하긴 했거든요. 오! 톡톡한 와플 원단에 생각보다 도톰해요.
예쁜데요? 그리고 이 올리브, 이번 시즌에는 올리브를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이거 보세요. 예쁘죠? 엄청 조그맣고 이 안에 이렇게 써있는 게 약간 포인트 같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되게 톡톡해요. 제가 생각한 원단은 아니에요. 저는 엄청 포들포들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고 이 골지 특유의 그 느낌이 엄청 톡톡하고 이 마감이 엄청 탄탄해요. 저 어른 옷은 이런 거 좋아하긴 하거든요. 역시 푸푸 사장님은 잘 만드나 봐요. 음, 이게 쿠키앤크림이 생각나는 거였는데 이것도 방금 올리브랑 똑같은 원단이에요. 이것도 이 사이즈. 너무 예쁘죠? 바지 일 사이즈. 거기서 추천해주신 그 사이즈대로 구입을 하긴 했는데 이것도 이, 오, 예쁘다. 이 골, 와플 원단에 이런 조거인데 조거는 그레이가 제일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쁜데? 생각보다 다 톡톡해요. 전 되게 후들후들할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그 아동복 원단치고 되게 톡톡해요. 음, 너무 예뻐. 저는 지금 여덟 시인데 지금까지 옷도 못 갈아입고 못 씻어서 얼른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갈게요.
갈게요.
가자. 아, 그랬구나. 됐어?
음, 조별들이 내 많이 모았죠?
그래. 좋은 하루 보내.
응?
담임 뭐라 해야 돼?
응, 좋아하구나요.
네. 문 여기 있잖아. <laughs> 깜빡했다.
어떻게 어디에 정해줘?
이따가 차 타러 갈 때 봐보자. 있나 없나. 도토리야?
어, 그치?
무슨 소리야?
응, 좋아, 본인 좋아하는 바로 집에 다니나?
그런가 본데?
좋아도 다니 터요, 어, 놀이터 다니?
그럴 수도 있고. 엄마도 모르겠네. 어디로 갔는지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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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넷 배우더나도 삐빠빠.
뭐라고? 쏟아버? 우회전! 야, 물이 엄청 많다.
그래.
해봐. 출발!
친구 좋아해.
눌러!
야.
눌러!
응, 응.
다니 잘한다.
어.
기다려, 다니 타고 누나 아까 해봤잖아. 그지?
눌러! 여기 눌러! 눌러!
니나야. 따라갈 거야.
친구들 누구 집을 따라가?
어디 하얘다 뭐 나이지도 어디.
아, 거기 아니고 저 뒤에. 바로 뒤에. <laughs> 해봐. 가까이 대고. 어? 다시. <laughs> 아, 안 돼? 엄마 해줄게.
엄마 둘이 만나 둘이 만나기도 아쉬워.
<laughs> 많이 논 것 같은데. 단이 부족했구나, 시간이.
응. 나는 아무것도 너무 싶었어.
진짜? 맛있어. 음, 저거 오징어야?
어도 있어요.
어, 그거는 좀 어른들이 먹는, 좀 형아 누나들이 먹는 젤리야.
있다. 그리고 우유 있다 먹고 싶어요.
근데 오늘 하나만 사기로 했는걸?
싶어요.
먹고 싶어요?
먹기 싶어도 사고 싶어요.
하나 어때?
맛있어.
<laughs> 엄마 차 타러 가자. <laughs> 따봉.
짜짜몽.
따따봉.
다니 다 좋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언제까지 잘 건가요? 아홉 시가 다 돼가요. 엘리 누워봐, 다니야. 저기요. 떠떠떠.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와, 와, 어따 이쁘, 와, 어따 이쁘다.
어머, 어머! <laughs>
와, 어따 이쁘다.
어린이집 갈 시간이 넘었어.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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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자. 이걸 먹겠다. <laughs>
너무하도 아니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들. 가자.
하나 시집 나요.
일로 갈까?
응, 바꾸고 아기가 잘 있었어요.
그랬어?
응. 그러다 그렇게 했어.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소리 나르고.
<laughs>
이 아니에요. 이 맞아요.
계란이에요. 아니, 재밌게 놀아?
응. 엄마.
등원시키고 왔는데 아들 집에 이런 거 다 있나요? 저희 집엔 풀이랑 나뭇가지가 너무 많아요. 음. 오늘 단이 유치원 상담이 있어가지고 유치원 상담을 두 군데 잡아놨거든요. 제가 저번에 한 군데 갔잖아요. 근데 사실 거기가 엄청 마음에 들긴 하는데 그래도 첫 애기도 하고 유치원이 어떤지 잘 몰라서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한 군데는 영유, 한 군데는 다른 유치원으로 상담을 잡아놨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 상담 가야 돼서 휴가를 쓴 거고, 제가 고백을 하자면 이번 주 육아가 엄청 힘들었어요. 다니의 땡깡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음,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제가 저도 맨날 독박 육아하고 회사 다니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지쳐 있어서 다니한테 크게 혼내지 않아도 될 거에 혼내는 거가 되게 죄책감이 많이 들고 마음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얼마 전에는 엄청 많이 울다 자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럴 때 육아책을 읽습니다. 이거 얼마 전에 아, 아뚱님 유튜버, 유튜브 보다가 이거를 읽는다고 하셨는데 조금 컸을 때 애가 그때 공감이 많이 된다 하셔가지고, 사실 내 애가 너무 소중하고 이 시간이 제일 귀한 건 알지만 중간에 이렇게 채찍질 해주지 않으면 되게 안일해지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그리고 제가 뭔가 몸이 너무 힘드니까 안 따라오는 것 같아요. 엄마의 말 연습. 아마 이게 그 태아 엄마가 이걸 읽었다고 했나? 확실하진 않은데 제가 이거를 담아놨거든요. 이것 좀 오늘 요, 영상 하나 올릴 거고, 올리고 이것 좀 읽어보고 읽다가 준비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 하나 더. 아, 비빔밥. 아메리카노. 오케이.
네,
와, 맛있겠다. 음, 한시간 타겠다. 왜냐면 여기 차 엄청 막히잖아.
근데 그거를 아까 그게 어쨌든 우리한테는 득이지만 거기를 보내지 않 어쨌든 좋은 유치원에까지 그 영향이 미친 거야, 나는.
아빠 한 번 더.
음, 맛있다.
음, 이렇게 맛있으니까 다니가 좋아하구나.
맞아.
좀 따.
좀 짜?
<laughs> 음, 좀 많이 많이 먹네.
<laughs>
응, 어, 어, 이뻐 이뻐.
어?
다니, 다니, 우리 발이 지어도 안 보여.
그래? <laughs> 어떻게 알았어 찍는지? 다니 지금 아빠 옆에다. 다니 지금 배가 아파?
따뜻해.
한 번 더.
따뜻해.
아, 잘 자.
음, 음.
사랑해.